전은주원장님, 이분의 증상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네, 기본적으로 골다공증은 고의, 고레, 음, 골밀도가 떨어지면서 사실 뼈는 이렇게 촘촘한 그물 모양으로 안에 들어가서 보면 현미경으로 보면 그런 모양인데요. 골다공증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한 촘촘한 그물 모양의 모습에서 헐거워지면서 안에 이제 약간의 충격만 가해져도 잘 부스러지기 쉬운 상태로 가는 게 골다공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지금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아, 우리가 보통은 좀 넘어진다고 해서 척추골절이 오거나 하진 않지만 이렇게 골다공증이 와서 뼈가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는 약간의 충격에도 쉽게 어, 골절이 올 수 있는 이런 상태시고 전, 전형적인 골다공증의 모습입니다. 나이가 드셔서 골다공증이 이렇게 오셨을 때 굉장히 삶의 질이 떨어지는데 일단 척추 골절이 오게 되면은 그냥은 뼈가 안 붙기 때문에 정형외과적 수술을 하게 됩니다. 수술을 하고 나면 이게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 누워서 지내셔야 돼요.
음,
이렇게 오랜 시간 누워서 지내시다 보면 이제 아시다시피 뭐 욕창이 생기기도 하고 감염에도 점점 취약해지고 이러면서 몸이 되게 힘들고 그러면서 또 재활치료 같이 병행을 하고 또 재활치료 하다가 또 감염이 오게 되면 항생제를 복용을 하게 되고 이러면서 몸이 점점 더 약화되면서 이제 다시 입원을 하시기도 하고 다시 누워있다가 폐렴이 오시기도 하고 이래서 굉장히 안 좋은 이런 증상으로 가기가 쉽고 금방 시청자분께서 말씀하신 골다공증 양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저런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쵸. 음,
예를 들어서 골다공증 약을 먹었을 때 우리 이 그 치아와 관련돼서 이 턱뼈가 이제 약해지는 이런 게 있어서 씹기가 좀 힘들어지는 이런 증상들도 있어서 치아, 만약에 골다공증 치료를 받기 전에 치아와 관련돼서 치료가 필요하면 먼저 치아 치료를 먼저 받으시고 골다공증 약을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한약으로 당연히 골다공증 치료가 가능하고요. 어떻게 치료하고 효과가 어떤지는 뒤에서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골다공증 환자분들을 살펴보면요, 여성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이 전화 주신 시청자분도 역시나
그쵸. 음,
음.
여성분이신데요. 이 여성들에게 더 많이 발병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 네. 일단 그 성인 골량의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 사춘기에 형성이 되기 시작하고요. 쭉 유지가 되다가 삼십오 세 이상이 너, 넘으면 골밀도가 점점 점점 더 떨어지기 시작해서 오십 세를 전후로 해서 폐경을 맞기 시작하면 골밀도가 급속도로 떨어집니다.
음,
특히 폐경하고 나서 삼에서 오 년 사이에 골밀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게 되고요.
음,
여성 호르몬 중에서 에스트로겐의 역할이 골밀도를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폐경과 더불어서 에스트로겐이 확 줄면서 여성들이 특히 더 취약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는 이렇게 폐경 오기 전에 젊은 여성들한테도 골다공증이 많이 오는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무리한 다이어트입니다.
음,
요새는 이제 젊은 여성들이 어, 더 아름다워지고 싶고 또 살이 찌면은 건강에도 무리가 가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는데 굶는 위주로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면은 골밀도가 급속도로 어, 줄어들게 되면서 어, 삼십 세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한 다이어트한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삼십 세에 골다공증 검사를 했는데 지금 거의 육십 세랑 비슷하다 이렇게 나올 정도로 이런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오십 세 이상으로 어, 갱년기가 오기 시작하면은 골다공증 검사를 받는 게 좋으시고요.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 뭐 모든 여성들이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 특별히 내가 어, 나이뿐만 아니라 신장병이 있거나 신장이식 또 고용량 스테로이드 치료를 받거나 류마티스나 전립선암, 그러니까 남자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조기 폐경이 오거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 유방암 치료 등 내가 뭔가 다른 여러 가지 질환들이 있는 경우에는 육십오 세 이전, 오십 세 이전, 특히 조기 폐경이 왔다 그럼 그때부터 좀 더 신경을 써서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전은주원장님, 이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그리고 피하면 또 좋을 음식 같은 것들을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골다공증에는 기본적으로는 골 형성이 증가하고 그다음에 골 소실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음식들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골 형성 증가에 좋은 음식들은 일단 칼슘이 많은 음식, 그다음 비타민 D가 많은 음식. 비타민 D 같은 경우는 우리가 햇볕을 쬐면 합성이 많이 되지만 햇볕을 쬐기가 힘든 상황에서는 음식을 통해서 섭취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좋은 음식은 보면 일단 저지방 우유나 콩, 두부, 들깨처럼 칼슘이 많이 들어있는 이런 음식들이 좋고요. 생선이나 해조류처럼 비타민 D, 신선한 채소나 과일 이런 것들이 사실 좋은 음식이에요. 이런 음식들은 근데 사실 꼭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일 뿐만 아니라 성장에도 도움이 되고 살을 빼는 데도 도움이 되고 어, 고혈압, 당뇨에도 다 좋은 음식입니다.
그렇죠. 몸에 좋은 음식이죠. 음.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음식을 딱 봤을 때 사실은 이 음식이 내, 나한테 좋을지 안 좋을지는 느낌적으로, 느낌적인 느낌으로 다 알 수 있습니다. 나쁜 음식은 짠 음식, 탄산음료나 커피나 알코올 이렇게 자극적인 음식들, 과량의 단백질, 그러니까 너무 많은 곡류나 섬유질 이런 것들인데요. 이런 것들은 칼슘이, 그러니까 짠 음식을 먹으면 그 나트륨이 배출이 되면서 칼슘도 같이 배출이 되고, 마찬가지로 탄산이나 커피, 알코올도 칼슘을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제 어, 좋지 않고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음식을 보니까 또 좋은 음식들, 안 좋은 음식들 구분을 해도 항상 매일 이건 챙겨 먹기가 쉽지가
음.
네, 챙겨 먹기가 제일 어렵죠.
않잖아요. 안 좋은 음식도 또 콜라나 이런 탄산도 맛있기도 하고.
네,
음.
맞습니다.
네, <laughs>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이런 점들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이 밖에 먹는 음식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생활 규- 규칙을 잘 지키는 것도
네.
음.
중요하잖아요. 안 좋은 습관을 버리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을 버리면 좋을까요?
네, 골다공증은 한번 걸리고 나면 더 이상의 골소실을 방지하는 이런 수준에서 하는 거지 더 예전으로 돌리기는 상당히 어려운 질환이기 때문에 예방이 제일 중요합니다.
음. 음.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라고 봤을 때 첫 번째는 근력과 골밀도를 높이는 그런 운동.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 오 회 내지는 주 삼 회 삼십 분 이상 규칙적인 운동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특히 여성들의 경우 갱년기가 오면 골밀도가 쭉쭉 떨어지기 때문에 오십 세 이상에서는 특별히 더 신경을 써주시고 골밀도 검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칼슘과 비타민 디 섭취를 통해서 골밀도가 유지가 되고 칼슘이나 칼슘이 제대로 어, 배출이 되지 않도록 해주는 게 좋고, 금연 금주 역시 특히 내가 골다공증 검사를 했는데 골밀도 수치가 굉장히 낮게 나왔다 하면은 꼭 반드시 지켜주셔야 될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골다공증 예방 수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하다. 그리고 또 이 중에서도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음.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을 하는 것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는 운동을 크게 종류를 두 개를 나눠서 말씀을 드리면 근력과 골밀도를 쭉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강화시켜주는 그런 운동으로는 체중이 실려서 할 수 있는 그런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그래서 걷기나 달리기나 뭐 테니스라던가 어, 이런 줄넘기라던가 계단 오르기 같은 이런 운동들이 되게 좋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골다공증이 걸렸을 때 약한 충격에도 넘어지거나 특히 넘어졌을 때 크게 문제가 되시는 거거든요. 특히 어르신들 요즘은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많은데 혼자 사시다가 욕실에서 넘어지시잖아요.
네,
음.
그러면 핸드폰도 없고 연락하기도 힘든데 굉장히 힘들면서 더 증상이
큰일 나죠.
그렇죠.
악화되시면서 큰일 나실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낙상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평상시 균형 감각을 키우는, 내 몸에 균형감을 키우는 운동이 되게 중요하고요.
음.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 그 요가나 아령을 가지고 그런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운동에 자주 할수록 좋고요. 그 다음에 하루 삼십 분 이상씩 꾸준히 해주시는 게, 운동은요, 한 번에 몰아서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 주말에 두 시간씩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삼십 분씩 어, 매일매일 주 사 회 정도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매일매일 하는 게 좋겠죠.